이야기를 들어주지. 하지만 경고하마. 더러운 수작 부릴 생각은 마라.
케리건이 왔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 네, 이제 우라즈 칼리스 두 수정 있었잖아요. 그중 하나 우라즈를 찾아서 라네요. 신규 맵 브락시스입니다.
자, 케리건. 이제 설명해봐라. 우리에게 전하려는 소식이 무엇이냐?
차행성에 새로운 초월체가 자라나고 있다.
뭐? 그럴 리가. 우리가 어째서 네 말을 믿어야 하느냐?
제라툴, 지금의 나는 네가 차행성에서 상대했던 자각 없는 살인마가 아니다. 초월체는 죽었어. 나를 제어하던 힘도 사라졌지. 이 모든 이야기를 한 번에 받아들이긴 힘들겠지만 내 말을 믿어야 해. 지금 더 중요한 일이 여기.
거짓말이다. 뼛속까지 더럽혀졌구나. 이런 이야기를 더는 듣지 않...
조용히 해라, 심판관. 계속해, 케리건.
아무래도 다고스가 이끄는 여러 변절한 정신체가 새로운 초월체로 결합된 것 같다. 다행히 아직 유아 상태여서 군단을 조종할 수는 없지만 다고스 무리가 여전히 대부분의 저그 무리를 조종하고 있어. 여기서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도 다고스의 무리였고 저 녀석이 다 성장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두 상상할 수 있겠지? 장담컨대 녀석이 깨어나면 예전처럼 나를 완전히 지배하게 될 거다. 나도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걸 바라지 않고 너희도 마찬가지일 거라 믿는다.
네 말이 맞다 해도 우리에게 중요한 건 이 세계를 구하는 일이지 새로운 초월체를 처치하는 게 아니다. 우리가 모두 소멸하기 전에 우라즈와 칼리스 수정을 찾아야 한다.
그러면 내가 수정 찾는 일을 돕지. 이곳에 저그 반란군을 처치하면 다고스 무리의 세력을 약화시킬 수 있을 테니까.
내 아이들이여, 공포와 우려는 잠시 제쳐두고 해야 할 일을 해라. 당분간은 케리건이 그대들을 도울 것이다. 비록 과거에는 적이었지만 지금은 우리 모두 같은 문제를 직면하고 있다. 그녀에게 스스로를 증명할 시간을 허락하면 소중한 동료를 얻게 될 것이다. 지금은 눈앞에 닥친 임무에 집중하라. 브락시스 행성에서 우라즈를 찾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회수해야 한다.
대모님의 분부를 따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 종족에 행한 케리건의 범죄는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집행관님, 병력을 준비시키십시오. 다음 달이 뜨기 전에 브락시스 행성으로 떠나야 합니다.
차 행성에 새로운 초월체가 자라나고 있고 우리 모두의 생명을 위협한다. 그래서 차 행성의 초월체를 없애는 것을 도와주면 우리가 수능 찾는 걸 도와주고 뭐 이런 거죠. 어? 이 장면. 자, 오자마자 리버는 scarab도 돈이야. 그리고 움직이지 마. 아니야. 그래도 SCV 정도는 잡아야 되는 것 같아. 있는 scarab만 다 쓸게요. 5개? 오케이, 5개만 딱 쓰자. SCV 잡는 거는 진짜 최고야, 리버가.
제라툴, 궁금한 게 있다. 왜 너희 동족은 그렇게 신성한 수정을 테란이 차지하게 방치한 거지?
이제는 케리건이 다니는 거야.
방치한 게 아니다. 오래전 이 세계는 키라도르라 불리는 프로토스의 식민지였다. 우리 부족들 간의 갈등이 심화됐을 때 이 행성과 우라즈 수정이 버려졌지.
하고 바로 멀티를 캘게요. 여기가 제일 낫겠어.
테란이 이곳에 도착한 건 오래전 일이 아니다.
아, 리버 쏘지마! 쏘지마! 왜 쏴! 그래, 있는 거나 다 쏴라. 빨리 하자. 원래 scarab도 다 돈이기 때문에.
말해라. 대답하고.
빼주고, 와! 아이씨, 왜 죽는 거야 도대체. 아, 진짜 오늘 컨트롤 더럽게 안 됩니다. 더럽게. 열받아서 게임을 할 수가 없네요. 일단 딱 봐도 인구수 막힐 것 같죠? pylon을 많이 지어줘야 돼요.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뭐야?
집행관님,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동 중에 차원 소환 장치가 손상되었습니다. 극심한 피해로 이곳에서는 스타게이트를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detector가 하나도 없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케리건으로 케리건 cloaking해서 바로
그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제 조져줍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이번엔 뭐야?
됐고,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좋아. 대담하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는 할 수 있죠.
말해라. 이번엔 뭐야? 그래.
그래서 SCV를 먼저 죽여야 돼.
대담하군. 가고 있어.
Reaver Scarab도 심심 한번 채워주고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좋아. 가고 있어. 좋아.
command 하나 때리고 있읍시다.
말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뭐야?
봐봐, 이렇게
좋아. 좋아.
마린 하나 잡아주고. 그래, 여기 있는 마린들을 잡는 게 제일 효율이 좋아.
말해라. 가고 있어. 좋아.
마린이 한 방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를 케리건만으로 빨리 밀고 추가 멀티 여기로 빨리 갖고 가는 게 이 미션의 핵심입니다.
그래.
그리고 Stargate를 못 쓰는 이유, Stargate 쓰면은 여기에 웹 뿌리고 바로 그냥 돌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야. 그래서
대담하군. 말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래.
일로 와.
말해라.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좋아.
Command 터졌죠?
이번엔 뭐야?
여길 다 쓸어버려야 돼, 빨리.
대담하군. 가고 있어.
드디어 다 채웠어.
그래. 가고 있어.
아, 헤매지 마시고 여왕님.
말해라.
게이트부터 지어볼까요? 가스도 지어볼까요? 멀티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어.
그래. 좋아. 이번엔 뭐야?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건물이나 때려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런 데다가 지어줘야겠구만.
그래. 말해라.
얘는 4마리면 됩니다. 4마리.
가고 있어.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아, 공격력 50이네요. 또 포지 지어지면 01업을 상당히 좋아해요. 바로 찍어줘요.
그래. 좋아.
시오킨 마나가 거의 다 떨어져 가는데
이번엔 뭐야? 좋아.
그냥 싸워도 돼.
이번엔 뭐야?
최대한 많이 때려.
가고 있어. 좋아. 이번엔 뭐야?
요 썰고, 요 썰고, 조 썰고.
가고 있어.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케리건은 할 일 다 했어 이제. 왜 도망가냐 얘는?
대담하군. 가고 있어.
와, reaver skill up. 자, 이제는 리버가 나설 차례. 케리건은 집이나 지켜.
가고 있어.
우와! 아니! 진짜 너무 멍청하지 않습니까? dragoon이랑 리버? 속 터진다니까 토스 유저 진짜? dragoon은 가스 때리고 리버는 뭘 하냐? 여기 있는 벙커를 깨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 또 맞는다니까 리버가? 쏘지도 않아. 사정거리 되는데. 지어 빨리. 난 더 기다려줄 수 없어. 딱 여기 두면 막을 것 같아서. 리버가 너무 귀여워. 아, dragoon은 너무 멍청해 진짜. 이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그냥 dragoon만 보면 너무 화가 나요 저는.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없으면 안 되는 유닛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속 편하게 캐논 박는 거야 그냥.
업그레이드 완료.
아, 왜 또 두 개나 나와있니? 네, 아둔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보틱스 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로보틱스는 근데 위치를 잘 잡아야 돼. 여기다 짓자. 이거는 생산 건물이잖아. 여기서 한 요정도 보고 또다시 pumping, probe pumping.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와! 진짜 현기증 난다.
대담하군. 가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와, 말이 돼 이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정말 상당히 열받네.
말해라.
그걸 probe가 성질이 뻗쳐서 못하겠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박리버니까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zealot 발업 나중에 해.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 테란전은 사실 별로 가스가 필요가 없는데.
말해라.
기지 방어는 케리건이면 충분.
말해라.
더 찍어야 돼요. Probe 부족해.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셔틀 하나 이렇게 쫙 밀어주고 바로 찍어주고 Observatory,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ort bay.
이번엔 뭐야?
이쯤 찍으면 되겠지. 아니, 안 돼. 더 찍어야 돼. 아, 리버 damage up이랑 다 돼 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생각해보니까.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래도 Templar는 쓸만하죠. Templar는 쓸만하고, 공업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하니? 아유, 깔끔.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게이트.
업그레이드 완료.
그냥 리버 두 개는 수비용으로 놔둬야겠어. 한 기 딱 여기, 한 기 딱 여기, 케리건 딱 여기. 그리고 two reaver만 끌고 다닙니다.
날 활용해라, 나가수.
게이트를 여기다 하나 지어야겠어. 게이트를 여기에도 지어야겠어. 그러면 얘네를 데리고 어차피 속업이 되니까 리버 아케이드나 해볼게요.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럼 레이스 있으면 개조지는 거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리 찍어놓고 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로 다 와. 로보틱스도 다 여기로 와. 여기 있을 텐데. 어? 왜 안 내려? 와! 빈손으로 찍어주시고. 뭐? 탱크라고?
어디 있는데? 아, 여기? 아! 안 되겠는데. 빤스런. 왜 그러냐? 셔틀 바꾸려고. 갑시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오, 풀었어. 됐어, 이제. 여기로 확보했어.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1번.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제라하, 구름에 의하라.
어! 아니, 셔틀 잡힌 소리가 나는데? 이게 질러질러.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위치가 너무 좋아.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어우, 레이스라니.
제라하,
살리러 가볼까요?
제라하, 칼라타스, 구름에 의하라. 내 생각은 제라하, 같은 생각이.
근데 한 방이라도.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중요한 건 여기 comsat을 깨버려야 돼요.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제라하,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일로와, 일로와. 스톰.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여기다가도 멀티를 하나 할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번엔 뭐야?
또 한 방 더.
좋아.
구름에 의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뭐 안 해도 되지만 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 생각은
아, 여기 셔틀 수송 리버 하나 있으면 좋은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테란 상대로 사업 드라군이 짱이에요.
내 생각은
홈.
홈. 홈. 홈 한 번 더.
마나가 부족합니다.
아, 치트키라도 주시고 싶네요.
전 마법 유닛은 전부 그 Defiler Consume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중요한 순간에 이거 스킬 못 쓰면 진짜 아쉽죠.
또보다 죽던가 말던가 모르겠고. 닭돌, 닭돌. 아, 셔틀 하나 있어야 되겠다. 아니다, 요거 있으면 돼.
제라 제라 구름의 길이 정해졌다.
질럿 미리 좀 찍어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셔틀 깨지자마자 바로 스톰. 바로 스톰. 그렇지, 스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어? 얘 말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에 지어주고. 하나, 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근데 probe, 이 셔틀을, 저걸 다 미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갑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할 수 있어, 이제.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케리건을 우라즈 수정에 데려가는 게 아니고 셔틀로 여왕님께 갖다 드릴 겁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라다고?
수정이 여기 있어. 프로브를 보내 수정을 회수하면 우리의 임무는 끝이다.
잘해주었다, 케리건. 내가 아는 네 모습이 전부는 아닌가 보군. 내 판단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어.
지금까지의 일을 생각해보면 당연한 일이지. 일이나 마치자고.
과연 믿을만 할까? 해보면 알겠죠. 아, 이게 제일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미션.